비육지탄, 쉰 살 청년 유비의 눈물. 여러분, 인생의 정성기가 지났다고 생각하며 한숨 쉬어본 적 없으십니까? 천팔백 년 전 대륙을 떠돌던 유비도 그랬습니다. 적벽대전이라는 큰 승리를 거두었지만 여전히 그는 남의 땅을 빌려 전전하는 처지였죠. 어느 날 유비는 화장실에 갔다가 자신의 허벅지에 붙은 살을 보고 펑펑 울음을 터뜨립니다. 젊은 시절 말안장에서 내려올 틈 없이 천하를 누빌 때는 없던 살이었습니다. 내 나이 쉰이 넘도록 이룬 것 없이 허벅지에 살만 붙었으니 이 어찌 슬프지 않겠는가. 이 눈물은 단순한 신세한탄이 아니었습니다. 멈춰버린 꿈에 대한 자책이자 다시 뛰겠다는 뜨거운 맹세였습니다. 의리의 화신 관우, 오관참육의 전설. 유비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가장 큰 자산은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관우의 존재는 유비에게 운명과도 같았죠. 잠시 조조의 수하에 머물던 관우는 형님 유비의 생존 소식을 듣자마자 모든 부귀영화를 뒤로합니다. 조조가 베푸른 열흘에 한 번 꼴의 연회와 사흘에 한 번 꼴의 선물, 그리고 천하의 명마 적토마조차 관우의 마음을 잡지 못했습니다. 관우는 유비의 두 부인을 보호하며 북쪽으로 향합니다. 가는 길을 막는 자는 벨 끝이요, 나를 잡는 자는 용서치 않겠다. 다섯 개의 관문을 지나며 앞길을 막아서는 여섯 명의 장수를 단칼에 베어 넘긴 오관참육의 대장정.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서도 관우가 지켰던 것은 오직 형님과의 약속, 즉 어리였습니다. 그 유명한 청룡은월도를 휘두르며 유비의 부인인 두 형수를 모시고 오로지 형님이 계신 곳으로 몇 날 며칠 걸쳐 질주합니다. 먼지바람을 뚫고 마주한 유비와 관우 두 영웅이 서로를 끌어안고 흘린 뜨거운 눈물은 그 어떤 보석보다 값진 것이었습니다. 천하 삼분지계와 인의의 딜레마. 이제 제갈량의 원대한 설계도인 천하 삼분지계가 실행될 차례였습니다. 목표는 서쪽의 기름진 땅 익주, 즉 촉나라였습니다. 하지만 유비는 망설였습니다. 그곳을 다스리는 유장은 같은 성씨를 가진 종친이었기 때문입니다. 인의를 목숨처럼 지켜온 내가 어찌 형제의 땅을 뺏겠는가. 이때 제갈량과 함께 유비의 곁을 지키던 또 다른 천재, 봉추, 방통이 나섰습니다.
난세에 도를 지키는 것은 좋으나 무능한 자에게 땅을 맡겨 백성을 고통받게 하는 것은 참된 인의가 아닙니다. 유비는 괴로워했습니다. 남의 것을 뺏어서라도 내 꿈을 이뤄야 하는가, 아니면 평생 방랑자로 남을 것인가. 결국 유비는 백성을 위한 큰 정치를 위해 서쪽으로 군사를 돌립니다. 그것은 사사로운 정을 끊고 대업을 선택한 영웅의 고뇌에 찬 결단이었습니다. 낙봉파의 비극과 험난한 촉도를 넘어서 촉으로 가는 길은 그야말로 지옥과 같았습니다. 깎아지른 절벽에 구멍을 뚫고 나무를 박아 만든 아슬아슬한 길, 잔도 위를 군사들은 걸었습니다. 발 아래는 수천 킬로미터 낭떠러지, 위에는 쏟아지는 바위들. 그 험난한 여정 속에서 유비는 또 한 명의 날개를 잃습니다. 바로 방통이었습니다. 낙봉파, 즉 봉황이 떨어지는 고개라는 불길한 이름의 계곡에서 방통은 유비를 대신해 화살 세례를 받고 전사합니다. 유비는 땅을 치며 통곡했습니다. 내 어리석음이 선생을 죽였구나. 하지만 방통의 희생은 유비의 군대에게 강력한 명분을 주었습니다. 유비는 슬픔을 딛고 성도를 향해 진격했습니다. 무력으로 성을 부수기보다 백성들의 고통을 어루만지며 나아간 끝에 마침내 성도의 백성들은 스스로 성문을 열고 유비를 맞이했습니다. 에필로그. 늙지 않는 꿈. 당신의 전성기는 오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유비가 촉나라의 주인이 되었을 때 그의 머리카락은 이미 희끗해진 노년이었습니다. 짚신을 삼던 가난한 소년이 환갑이 다 된 나이에 비로소 자신의 나라를 세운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늦었다고 말했지만 유비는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라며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이제는 기력이 없어서라는 핑계 뒤에 소중한 꿈을 숨겨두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유비의 허벅지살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지금 당장 일어서 라고. 의리를 지키고 험한 산길을 넘으면 반드시 당신만의 영토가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당신의 늙지 않는 꿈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께 의미 있는 참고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